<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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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돌린다. Wow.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How to Build a Snowman 이라는 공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할아버지로부터 어렸을 때 받은 지시를 따라 눈사람을 만들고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나타난 것을 지켜보세요. Merry Christmas! 그의 도착을 준비하세요. 라는 게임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토비, Mommy, it's snowing! It's snowing! 엄마, 눈이 와요! 눈이 오고 있어요! 마사, 마사가 엄마인가 봐요. It is sweetie. 그렇구나. 눈이 오고 있네, 우리 아가. 할아버지는 눈이 왔을 때 나가는 걸 좋아했었단다 라고 하는 것 같는데요. 밖에 나가서 눈사람을 만들지 않을래? 할아버지가 눈사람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줬었잖니. 네, 마, 네, Mommy. Thank you. 음, 토비는 눈사람을 만들러 밖에 나갈 건가 봐요. Hold, 오른쪽 키를 hold하면 snowball을 굴릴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단계는 눈사람의 몸통을 만드는 거예요. Snowball을 동글동글 동글 굴려가지고 만들어봐요. 동... 아, 오른쪽 키. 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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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다 했어요. Let's add on, let's add one more. 하나 더 만들어요. 왜냐면 얼굴이 필요하니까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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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어, 크기가 똑같은 것 같은데요? And now a last one for the head. 아, 눈사람을 두 개 만들 건가 봐요. 그럼 이제 대가리를 만들어 볼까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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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크기가 똑같은 것 같은데. 충분해요. 이제 몸이랑 합쳐보아요. 아, 삼 단 눈사람인가 보다. 아하, 삼 단 눈사람이네요. 눈사람의 모양이 잡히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장식이 필요해요. 장식을 해볼 거예요. 장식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집에서 뭘 훔쳐올까요? 근데 저 진짜 조그매요. 저 애긴가 봐요. 어, 모자다! <laughs> 저는 지금 모자를 얻었어요. 점프! 와! 눈사람에게 모자가 생겼어요. 그러면 다음은 눈사람에게 무엇을 만들어줄까요? 뭔 스카프가 생겼어요. 눈사람에게 스카프를 장식해줄까요? 목도리다! 눈, 코, 입은 어떻게 만드는 거? 어, 여기 당근이 있어요. 역시 눈사람은 당근이죠. <laughs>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여긴 안 열리네요. 막다른 길. 아이고, 아이고. 또 뭐 없나? 그래도 공포게임입니다. 저 조금 쫄았어요. 어, 여기 콩, 콩. 이거 뭐야? 똥이야? 뭐야, 이거? 돌이래요. 아. <laughs> 돌이구나. 우와, 눈사람 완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위가 빠졌다는데요? 가장 중요한 piece가 뭐지? 아, 심장? 에? 심장? 헉! 밖에서 나는 소리에 쫄았다. 심장이요? 어, 여기 닫혀 있었는데 열렸어요. Hello. 안녕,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뭐야? 뭐예요? 하트. 헐, 진짜 하트야. 진, 진짜 심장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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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대박. 에? 오, I almost forgot about the arm. 팔을, 팔을 까먹었대요. 할아버지의 오래된 도구 창고에 무언가 있을지도 몰라. 가보자. 할아버지의 오래된 창고 문이 열렸네. 저게 뭐야? 어, 저거 사슴뿔? 이거, 이거 뿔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되는데요? 어? 쟤 왜 저기 있어? 왜? 나 조금 무서울지도. 뭐야? 너 왜 거기 있니? 너 뭘 보고 있는 거야? 토비, why did you build the snowman there? You know I don't want to snow inside the house. 토비, 눈사람을 왜 집 앞에 지었니? 엄마는 집 앞, 엄마는 집안에 눈이 쌓이는 걸 원하지 않는단다. 토비, I didn't build it here. He just moved by himself. 내가 거기다가 안 지었어요. 눈사람이 움직인 거예요, 스스로. 하, 그래, 알았어, 우리 귀여운 아가. 조심하고, 알겠지? 밖은 너무 추우니까 감기에 걸릴 수 있단다. 알겠어요, 엄마. 안녕. 근데 진짜 눈사람이 왜 여기 있지? <laughs> Snowman, are you really alive? 너, 너 진짜 살아있니? 오, 씨, 스페이스바 못 누르겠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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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돌린다. Wow.
오! 에? 에? 엄마다. 토비는 눈사람을 더 만들었어요. 그리고 근처에 많은 눈을 가져다 놨어요. 밖은 매우 추우니까 토비한테 그만 들어오라고 해야겠어요. 아, 엄마가 창문에서 지켜보고 있는 건가 보다. 어, 근데 눈사람 집 앞에 있었는데 저 눈사람 왜 또 저 멀리 있어? 그리고 나는 눈을 끌어다 놓지 않았는데. 토비, where are you? 집에 들어와. 밖은 매우 춥단다. 너 감기 걸려. 얘야, 어딨니? 응? 토비, 엄마 말 들리니? 토비! 토비가 대답이 없어요. 뭐야? 뭐야? 왜 멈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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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엄마로 플레이하는 건가 봐. 와? 에? 에? 눈사람 없어요. 토비도 없어요. What? What? 토비! 이건 뭐야? 눈 끌어온 흔적인가? 토비야. 토비, 어머. No, 왜 아이가 여기 없지? 방에 들어갔나? 이 방에 안 갔는데요, 저. 아이씨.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에? 너 왜 여기 있어? 아니, 엄마가 말했잖니, 토비. 집안에 눈사람 들여놓지 말라고. 엄마가 싫다고 했지? 에이, 쉣. 안 무서워. 이거 토비 방인가요? 아빠는 저 아래쪽에 다락방을 만들었다고 했지만 나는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는데. 토비가 혹시 들어갔나? 아, 토비가 아마 저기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디요? 저기 눈사람 미쳤나봐. 아니, 그래서 다락방이 어디 있는? <laughs> 에? 우와! 쉣! 아까 그거다 이거. Hello 마다, Hello 마사. 로버트? 로버트 누구세요? 아, 할아버지인가 보다. 나한테 인사하는 거 보니까. 만약 너가 이 책을 읽고 있다면 할아버진, 이 아빠는 사라졌거나 죽었거나 둘 중 하나겠구나. 짐작컨대 지금 겨울인데 꼬마 토비가 이 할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첫 눈사람을 만들었구나. 전쟁이 벌어지고 있단다, 아가야. 수천 년 동안 계속된 전쟁이야. 그 전쟁에서 이겨야 한단다. 제가요?
아씨, 이렇게 뒤돌면 뭐가 있을 것 같냐? 아, 나 저기 들어가기 싫어요. 아빠. 아이씨, 뭐야 이게? 에, 움직여. 이게 뭐야? 뭐라 써있는데요? Order of the Plague, 플라, 플라케? 플래케? 누구세요? 눈송이의 질서래요. 눈, 눈송이의 질서가 뭐야? 어, 여기, 여기 뭐, 뭐, 여기, 하, 저 무서워서 말이 안 나와요. 여기 뭐 원, 원시인들 그림이야? 옛날, 옛날 사람들이 눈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런, 어, 뭐야, 이거 유성인가? Order of the, 이거 뭐야? 나 숲속에 뭐가 쾅 떨어져서 숲이 놀랐다. 네. 대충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뭐가 우왕 하고 나왔다. <laughs> 대충 뭐 악마의 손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요, 구덩이에서? 네. 여기 다락방. 아주 오래전 온, 온스타노스? 타노스? <laughs> 추위를 지닌 자가 우리 행성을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맞나? 그는 행성을 온통 흰색 얼어붙은 풍경으로 변형시켰고 종종 세계에서 볼, 본 적이 없는 추위의 추위로 인해 모든 생물들이 죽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 구덩이에서 나온 게 온스타노스? <laughs> 온스타스노? 네, 대충. 그, 그리고 이 과정은 수십, 수년간 지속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아이스 에이지가 왔다고 말합니다. 저렇게 생긴 건가 봐요. 제가 온스타스노? <laughs> 이름이 아, 뭐 나올 것 같잖아. 난 멀어질 거야, 모니터에서. 어, 안 나오네? 어, 저기 뭐 있어요. 저거, 저거는 분명히 우와, 나한테 인사한다. 어, 나한테 오는데요? 눈사람이. <laughs> 어, 아, 이거 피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피하는데. 어떡해? 아, 안녕! 잘가! 안녕! 난 살았다, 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내려가는 중. 그래요? 내려가, 내려가는 중이에요? 으, What the hell is this place? 여긴 어디야? 아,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아빠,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지하실에다가. <laughs> 예, 어떻게 나가요? 여기군요. 이 문양은 뭐지? 여기 차, 아, 할아버지, 아빠 책 있다, 아빠 책. 심장돌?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이지? 심장돌은 일 년 이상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해방하고 몸과 다시 결합시키며 다시 안에 가두는 것입니다. 아, 그 괴물을 가둔다는 소리인가? 괴물을 이 하트록에 가둬야 된다는 소리인가? 그러면 일 년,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 가두라는 소리네? 그러면은 지금은 늦게 가둬가지고 내 토비 데려간 거야? 아빠는 올해 돌아가셨구나. 나는 올해 너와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작은 토비에게 눈사람은 하트가 필요하다고 믿게 만들었고 그 하트가 바로 돌이라고 말해줬어. 어, 이거는 번역기를 돌렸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가족은 샤먼이란다 아가. 우리는 이 무거운 짐과 함께 저주를 받았어. 우리는 차갑고 깊은 공허의 바다 사이에 있는 얼음층이야 라고 번역이 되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야, 우리 가족 갑자기 샤먼이 됐는데? 눈송이의 질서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한다 마사. 어쨌든 우리 가족이 샤먼이라는 거고 이 눈사람의 저주를 받았고 그거를 관리하고 있었나 본데요. 그 괴물을 다시 바, 하트에 가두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의 몸을 재결합시켜야 합니다. 네, 네 개의 눈덩이로 시작하는데 그거를 빨간 화살표 아래로 굴리면 도착할 수 있다는 건가?
너가 그를 다시 떠나게 할 수 있어. 세상은 너에게 달려있어, sweetie. 눈을 다시 녹게 해주렴.
여기서 굴려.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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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어? 이거 여기서 그냥 네 개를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아니네. 이거 끝까지 굴려가야 되네. 아, 그럼 저 하나는 망한 거네? 으이, 망해버렸구나. 아니, 느려 터졌어. 둘. 나니? 어, 어쩌라고. 나는 눈사람, 나는 어쨌든 네 개의 스노우볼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갑자기 생기고 난리야. 나 이렇게 고개 쳐박고 있는데 고개 들지도 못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눈사람이 생기면은 어, 놀래요? 안 놀래요? 에? 이 몇 개예요? 세 개. <gasps> 어?
움직인다. 와우. 네 개 만들면 나한테 튀어올 거지. 다 알아. 개뻔하죠? 절대 안 놀랄 거죠? 네. 안 놀랄 거죠? 절대 안 놀랄 거죠? 응? 하나, 하나도 안 무섭죠? 어, 뭐야, 없어졌어요. 네 개. 뭐야. Well, well, well. 온스탄 스노우 어쩌고다. 너가 새로운 샤먼이구나. 예. 여기로 온 걸 환영한다. 마사 샤먼 어쩌고야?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 Monster, please, the end of your world.
그토록 많은 생명들, 그토록 많은 영혼을 먹을 수 있어. 참 훌륭한 식사야. 내가 말했지. 그런데 내가 먹고 있을 때 너의 종족들이 나를 이 빛나는 바위 속에 가두었어. 하지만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 마사. 나는 오랫동안 기다렸어. 그래서 배가 고파. 너무 배가 고파.
어, 말 왜 이렇게 많아 얘?
하지만 이젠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왕! 우왕! 저 뛰어! 우왕! 우왕! 이제 어, 막, 막 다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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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마사, 달리느라 지치지 않아 마사. 그냥 포기하지 않을래. 너는 심장바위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사용 방법도 모르잖아. 장난은 그만하자. 나에게 너를 바쳐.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 아빠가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한번 당신을 가두겠어요. 오, 로버트. 멋진 남자지. 너는 그의 눈과 용기를 가지고 있어. 샤먼에게는 자연스러운 건가? 돌의 사용을 중단해 마사. 나에게 합류하라고. 우리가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 보자고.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요. 음, 뭐 재밌는 말이네. 어쨌든 너는 이리나 저리나 죽었을 거야. 그러니까 너처럼. 응? 뭐야?
I'm great my heart. Toby, you're okay?
<laughs> 아이러니하네요. 이젠 누가 바위 속에 있을까요? Well, well. 나는 안 무서워, 마사. 일 년 더 기다릴 수 있어. 아니, 십 년 더 기다릴 수 있어. 호비가 너의 역할을 맡을 때까지 나는 기다릴 수 있어. 하지만 내가 로버트에게 말했던 것처럼 너희도 알길 바래. 내가 여기에 있음을 말이야. <laughs>
Merry Christmas, Stevenson, the Shaman. See you next year. 아? 내년에 보자는데요? 뭐야?
사기꾼. 일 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온다고? 그러면 크리스마스가 행복한 게 아니고 지옥이잖아! 꺼져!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